외야수 및 투수 부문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을 도와주실 신재은 에이디티캡스 마케팅 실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주인공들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디티캡스 수비율 백사 점 영팔 퍼센트 좌익수 에스케이 노수광 선수 축하합니다. 이어서 에이디티캡스 수비율 백오 점 오일 퍼센트 중견수 키움 이정후 선수 축하합니다. 이어서 에이디티캡스 수비율 백이 점 이육 퍼센트 우익수 삼성라이온즈 구자욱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디티캡스 수비율 백팔 점 오일 퍼센트 투수 부문 기아타이거즈 양현종 선수입니다. 네, 바로 트로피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수광 선수부터 앞으로 나와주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정후 선수 중견수 부문 트로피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우익수 부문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투수 부문 기아의 양현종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네, 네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수고해주신 신재은 마케팅 실장님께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노수광 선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 와이번스 외야수 노수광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입니다.
네, 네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역시나 수상 소감은 앉아서 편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해 주시죠. 축하드립니다.